사장님!
네.
아니 지금 3,900원짜리 생삼겹살 정말 국내산이에요?
네네.
네?
국내산입니다.
네?
국내산입니다.
에이, 3,900원짜리가 어떻게 국내산이에요?
에이, 진짜입니다. <laughs> 자, 한번 보십시오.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이쪽에 나오셔갖고 저문을 한번 보십시오.
네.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자.
하하, 정성까지 제대로 갖춰놓은 주인장.
어차피 저도 먹는 거고 손님들도 드시는 거고 그러는데 그걸 가지고 장난을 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제가 직접 정육점을 하고 직접 돼지 지육을 발굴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충분히 나옵니다.
네? 뭘 하신다고요?
예, 정육점을 하기 때문에.
살맛 PD 확인하지 않곤 못 배기죠. 쫓아가 보는데요. 정육점에 들어서자마자 익숙한 손놀림으로 앞치마를 두르는 주인장.
자, 이것이 저희들이 그 잡는 돼지고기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등급이 있습니다. 여기 완뿔이라고, 이게 제주도 이제 완뿔이 최고의 등급입니다.
아, 원 플러스가 제일 좋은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허리골인데 이 허리골 지방이 얇으면서 전체적으로 지방이 두툼하게 이렇게끔 있는 것이 저희들이 선호하는 이제 원뿔 A, 1등급 A 이런
원뿔 A.
좋은 것만 있네요.
걸로만 저희들이 이제 엄선해서 잡고 있습니다.
또 직접 손질한 고기로 손님들 만나니 귀한 몸값 낮출 수 있었다는데요.
진짜.
저렴한 가격에 또 손님들을 더 찾아뵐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이렇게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중간 마진이 없으면 저렴하게 공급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질도 잡고 가격도 잡은 셈인데요. 자칭 타칭 돼지고기 전문가의 예사롭지 않은 손놀림에 일사불란하게 흩어지면
아주 좋습니다. 예.
비로소 손님들 상에 오를 준비 완료. 저렴한 가격은 물론이고 최고의 품질까지 갖췄으니 이만하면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1등 고깃감이지요. 어디 입맛보다 정확한 게 있나요? 그 진가 알아챈 손님들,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과 혀끝에서 느껴지는 담백한 맛에 홀딱 반해버렸어.
그냥 생고기하고 또 틀리게 다른 아무 양념을 안 했는데도 맛있어요.
고기가 부드러워요, 진짜. 내 이빨이 성치 않은데도 어금니가 없지.
어금니가 없는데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 부드러우니까 대충 씹어서 그냥 넘어가니까 자동으로.
부드러운 식감의 비결 역시 주인장의 손끝에서 탄생하는데요.
칼집을.
사장님 지금 뭐 하세요?
아, 예. 지금 고기를 조금 더 맛있게 지금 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삼겹살의 맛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 영광의 상처는 필수입니다.
저렇게 손이 많이 가는데.
칼집을 내주게 되면 그 육즙이 그대로 살아남아서 삼겹살의 맛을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조금을 더 하게 되면 고기가 더욱더 맛있겠죠.